은신을 하고 있는.
아, 너구리가 또 야행성이잖아요.
네.
와, 저 야생 너구리 처음 봤습니다.
네. 네.
이 친구는 이제 어떻게 구조돼서 온 친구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드벌의 에그박사입니다. 저 에그박사가 울산 야생동물 구조관리센터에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 이곳이 도대체 뭐하는 곳인지, 그리고 오늘 에그박사가 어떤 체험을 한번 해볼 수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도 여기 처음 와봤기 때문에 뭐하는 곳인지 잘 모르고 길을 잃은 것 같아요. 전부 다 나무라서 오늘 저를 도와주실 선생님이 계시다고 하니까 선생님 불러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아, 옆에서 나오셨군요.
어휴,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울산 야생동물 구조관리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선생님, 일단은 이곳에 오니까 와, 박제된 동물들이 굉장히 일단 많고요.
네. 네네.
이곳에 일단 구조 말고도 굉장히 뭐 특별한 역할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박제들의 사연도 궁금합니다.
네. 저희는 신고자가 동물을 신고를 하면 저희가 구조를 하고 그 동물을 데리고 와서 치료를 하고 재활의 과정을 거쳐서 다시 자연으로 방생을 하는 그런 업무를 주 업무로 하고 있고요.
네.
그 외에 저희는 교육의 업무, 그 다음에 연구 지원 사업, 뭐 등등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와, 복합센터네요, 복합센터. 와, 그 뒤에 보면은 일단 조류가 있어요.
맞습니다.
조류가 있고 야생에서 진짜 보기 힘든 그 천연 기념물도 보이고 보호종도 다 보이는데 이 친구들이 그냥 박제가 된 게 아니라 다 사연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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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생동물이 사라져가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다양한 어떤 그런 사고로 인해서 이게 센터에 들어오게 됐고, 그리고 치료를 하다가 어쩔 수 없이 안락사를 하거나 아니면 폐사를 할 경우에는 그리고 교육에 이용하는 그 현장에서 가까이서 볼 수 있는 보도로 이렇게 지금 준비를 지금 해서 주로 이제 교육의 목적으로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관찰, 교육, 연구 목적으로 이곳에 들어오게 된 생물들이 지금 이렇게 박제가 돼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는 제가 이곳이 어떤 곳인지는 들었어요.
네, 네,
근데 눈으로 직접 봐야지 될 것 같은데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따라오시죠.
네. 오!
자, 여기는 이제 치료실인데, 간단한 치료를 하고 때로는 검사도 하고.
네, 치료실.
지금 소리 들리죠?
새소리가 들리는데요?
네, 새소리 들리죠? 어린 새들이 지금 현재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번식기가 4월부터 뭐 7, 8월까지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지금 이제 조란돼 가지고 새끼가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새끼들이 밥을 달라고 지금 엄청 소리를 지르고 있네요.
아, 네. 네. 소리가 나는 곳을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자, 이곳에 있는 굉장히 자그마한 새가 있는데 제 손가락 한 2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작은 새가 바로 참새입니다. 둥지에서 떨어져서 어떻게 보면 집을 이탈한 그 새를 이제 제보를 받고 가셔가지고 구조된 굉장히 귀여운 아기 참새인데요.
네.
지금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현재 일주일 정도 됐고요.
일주일.
네. 그리고 원래라면 떨어졌으면 다시 둥지에다가 넣어주는 게 맞는데 상태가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데려와서 치료를 하고 이제 지금 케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다친 거였군요.
네. 그리고 여기는 처음에는 저희가 어렸을 때는 박새라고 이제 추정했지만 지금 현재는 알락 할미새라고 네, 추정하고 있습니다.
뒤에도 뭐가 있어요. 네. 알락 할미새요. 아, 이 친구도 아기새 같거든요.
네.
지금 밥 달라고 지저귀 있는 것 같은데 새 어미가 또 어미 역할을 하시네요, 선생님께서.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 시기에는 너무 바쁩니다.
아, 제일 바쁠 때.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얘들을 30분에서 40분 단위로 계속 먹이를 이제 급여를 해야지 얘들이 성장을 하고 비행을 하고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은 아기새가 한 4마리 정도인데 지금부터 구조가 필요한 아기새들이 막 밀려 들어오는 그 시즌이군요.
네, 지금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아지고 저희가 더 어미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너무 많이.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이 어린 새들이 지금 얼마나 힘들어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들려야 하는 이 장소, 그리고 또 어떤 장소가 있는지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약제실인데요.
네.
수의사가 다양한 동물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제 약품이 이렇게 보관을 하는 장소입니다.
약방이네요.
네, 약방입니다. <laughs> 네.
약방. 아, 일단 약이 있어야 되니까 약재가 있는 곳.
네. 그리고 여기는 집중치료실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사람 오시면 이제 중환자실, 동물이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은 여기서 특별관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자, 지금은 아직까지 그렇게 중환자실 들어올 만큼 위급한 동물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위급한 동물이 있으면 이곳에서 집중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집중 치료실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술실, 수술이 필요하거나 과정이 필요할 때는 여기서
아, 지금 마침 이 수술실에 환자 야생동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이곳에는 수술이 필요한 동물들이 수술을 받는 곳입니다. 어떤 동물이 지금 이곳에 치료를 받고 있나요?
지금 수달이 몸이 좀 안 좋아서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네. 자, 이곳에 수달이 있었는데 수달을 지금 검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우, 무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렇게 많은 선생님들께서 수달을 치료를 하기 위해서 검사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알 것 같아요.
엑스레이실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골절을 입게 되면 어디가 어떻게 지금 상처를 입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엑스레이실.
그래서 네, 수달 같은 경우도 여기서 엑스레이 찍을 거고요.
네.
그 엑스레이는 여기서 이제 찍게 되고, 이제 화면으로 보고 수의사가 진단을 합니다.
와, 진짜 그 종합병원이네요, 이곳이.
네. 자, 여기는 다양한 동물들이 여기서 관리가 되는데 제한하는 단계의 동물들입니다.
네. 아, 몸이 아직 다쳤기 때문에 너무 많이 또 운동하고 활발히 움직이면 더 심해질 수 있어서 어느 정도 운동을 제한시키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네네. 네. 정답. 네.
아우, 정답. 여기 보면 일단 옆에 미꾸라지가, 야생동물인가요, 미꾸라지?
네, 여기는 수달도 먹고, 그 다음에 물새들도 먹고.
아, 먹이.
네.
자, 야생동물 구조한 곳이 아니라 먹이에요, 먹이. 미꾸라지 먹이용이 이렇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여기는 먹이 준비실이랍니다.
먹이 준비실, 식당.
네. 식당.
여기서 약을 먹이랑 같이 이제 섞어서 이제 동물들에게 급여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다양한 먹이가 냉장실이나 냉동실에 이제 비축이 돼 있고요.
네, 섞어가지고 쉽게 먹을 수. 아,
네.
그렇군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저기는 운동 제한 단계라 여기는 운동을 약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
비밀의 방인가요? 네, 아, 여기는 딱 봐도 크기가 큽니다. 크기가 커서 조금 큰 애들 그리고 조류들이 이제 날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트레이닝 받는 그런 입원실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 조류도 있고, 그 다음에 청설모도 지금 현재, 네.
청설모요? 아, 와, 여기는 지금 밥을 먹고 있는데 청설모입니다.
네, 청설모가 처음 들어왔을 때 잘 걷지도 못하고 이제 엄청 체중도 지금 약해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는 거의 정상치까지 올라왔고, 지금은 아주 활발하고 현재 이런 자연스러운 구조로 해서 운동을 할 수 있게 원활하다면 저희가 방생을 할 겁니다.
네. 자, 선생님, 지금 저희가 이곳에 보면은 이게 또 역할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요거는 조류가 이제 비행을 정상적으로 하는지, 그리고 이런 장애물을 회피해서 비행을 하는지 테스트를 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네. 아, 실내에서 이 친구가 야생을 가기에 충분한 이제 능력을 갖췄는지 확인하기 위한 또 하나의 구조물이군요.
네.
와. 자, 이곳은 또 뒤에 C동이라고 적혀 있는 곳이거든요.
네.
여기는 어떤 야생동물들이 구조돼서 보호를 받고 있습니까?
포유 재활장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수달과 너구리가 지금 현재 치료를 받고 있는 중이고요.
아, 포유류. 자, 보고 계시는 곳이 지금 이제 너구리가 이제 재활치료를 받고 있는 곳인데, 너구리가 어디 있지?
너구리가 지금 사람을 보고 이제 피했네요.
자, 이 너구리.
저기 까만 통 보이시죠?
네.
저 까만 통에 습성대로 은신을 하고 있는.
아, 너구리가 또 야행성이잖아요.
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토종 야생 너구리거든요. 와, 저 야생 너구리 처음 봤습니다.
네.
이 친구는 이제 어떻게 구조돼서 온 친구죠?
네. 개선충이라는 질병에 감염돼 가지고 온 케이스인데, 너구리가 대부분 개선충이라고 이제 그런 질병에 감염이 취약해요.
네.
그렇게 되면 피부가 엉망이 되는 그런 상태에서, 그리고 영양 부족이라는 그런 같이 오게 되는데, 네, 네, 네.
아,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건강해 보이거든요.
지금 이제 방생을 할 준비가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느 정도 치료가 끝마친 상태인데 건강해 보입니다.
네. 지금 피부 상태도 좋고 털도 지금 많이 자라있고,
자, 뒤에 보이시는 것은 철조망들이 굉장히 많고 굉장히 넓은 곳인데, 선생님 이곳은?
야생 조류가 자연으로 돌아가기 위한 운동을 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아, 야생 조류! 조류가 이제 자연에 방사되기 전에 재활운동 할 수 있는 그곳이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들어가기에는 이 친구들이 또 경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방사 전에는 사람들과 접촉을 최소한으로 하기 때문에 저희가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구조된 그 아기새 있잖아요.
네네.
아기새의 밥 먹을 시간이라고 합니다. 40분마다 밥을 줘야 되기 때문에 딱 지금 그 시간이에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선생님이 아니라 저도 밥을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예,
자, 먹기 전에 일단 위생 때문에 이제 장갑을 착용을 하시고요.
장갑 딴딴 따라단딴.
그리고 옆에 저희가 그 만나봤던 참새랑 알락할미새랑 참새에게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락할미새부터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오,
지금 엄청 배가 고픈가 봐요.
지금 입을 벌리고 있는 거예요. 밥 달라는 거잖아요.
빨리 밥을 줘야 돼요. 특수 제조해 놓은 밥을 호스로 입에다 갖다 대면 배가 고프기 때문에 호스로 삼켜요.
와,
천천히 이제 넣어주시면, 네, 얘가 뱃속에 이제 밥이 들어가는 거죠.
얘는 지금 밥 달라고 지금 날개짓까지 하고 와, 난리가 났습니다.
자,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줄게요.
네?
자, 삼키잖아요.
네.
그러면 주사기로 이렇게
아, 먹은 애들은 따로.
먹은 애들은 이렇게 잠시 이렇게 집어넣고, 네, 다음 개체한테 주면 됩니다.
자, 다음 새. 자, 제가 주사기로 눌러가지고 밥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꿀떡꿀떡꿀떡 지금 먹고 있죠?
조금 더 빨리 줘도 될 것 같아요.
다 먹어요, 이렇게?
네.
자, 공기가 들어가면 이제 트름할 수 있기 때문에 다 먹었습니다. 와.
근데 엄청 잘하시네요.
꿀떡꿀떡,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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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 아이고, 어휴, 잘 먹었죠. 어휴, 트름 꼭.
자, 그리고 먹였으면 일지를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이번 아기 새들은 바로 참새 되겠습니다. 참새, 짹짹. 선생님, 이 새 같은 경우는 원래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다고 들었거든요.
네, 일단 둥지에서 떨어져서 다리 쪽에 이제 어떤 상처 부분도 있었고, 지금 이제 완치가 됐고요.
네. 네. 아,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상처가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잘 자라고 호전된 것 같습니다.
네. 아우, 잘하시네요.
성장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상처도 금방 회복이 된다고 해요.
네. 딱새 중에 지금 현재 테이핑 해놓은 개체는 발가락이 부러졌어요. 그래서 작은 새이기 때문에 수술이 지금 힘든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 테이핑으로 고정을 해서 이제 골절 부위를 이제, 네, 깁스 맞아요.
아, 네. 깁스를 한 거군요.
지금은 네, 많이 호전됐을 겁니다. 밥 달라고 지금 울고 있죠.
네.
또 밥 줘야 됩니다.
훨씬 잘 먹네요, 얘는. 오, 얘는 쭉쭉 들어가네, 쭉쭉 들어가. 이 친구 지금 다리가 다친 친구죠? 자, 오늘 에그박사가 울산 야생동물 구조관리센터에 와서 색다른 체험과 이곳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 울산 구조관리센터에 유튜브도 있다고 하니까 가셔가지고 어떤 일 하시는지 어떤 교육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